안녕하세요. 픽션TV 오늘 알려드릴 두 가지 사항은 네, 일단 브롤스타즈에 들어가 보죠. 자, 포코를 얻었고요. 대박이죠? 포코. 일반 상자 깠는데 그냥 나왔어요. 이제 대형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대형 상자에서 어떤 그 캐릭터나 PP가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캐릭터는 안 나오네요. 과연 마지막, 오, 이렇게 많이 나와줍니다. PP까지. 그럼 여러분 짧았죠? 포코로 플레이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잼그랩으로 플레이. 오, 우리 반에, 아니, 우리 반이래. 대리 있어요. 네, 우리 팀에 상대편에 그거 있고요. 칼하고 펜이 있습니다. 상대편에. 그리고 셸리. 예, 저 이거 처음 쓰는 거라서 잘 못 써요. 아, 잘못 써버렸. 아, 이런 처음 플레이 해보는 건데 질 것 같네요. 트로피가 좀 많이 깎일 것 같아요. 저 솔로를 죽여라. 점점점. 힐. 아, 저 칼 뭐야, 칼 뭐야. <laughs> 됐네요. 트로피 0 깎였습니다. 나가야죠. 네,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훗.